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부모님께서 혹은 만약의 경우 저에게 갑작스러운 이별이 찾아온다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상속이라는 이름의 예상치 못한 폭탄이 남겨질 수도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단순히 재산을 물려받는다는 아름다운 이야기만이 아니라 때로는 가족 간의 깊은 갈등을 유발하고 오랫동안 소중히 지켜왔던 유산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는 위험한 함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많은 분들이 상속세는 부자들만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곤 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상속세라는 현실은 우리 평범한 이웃들의 삶에도 엄청난 세금 폭탄으로 다가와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될 수 있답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는 막연한 불안감과 걱정으로만 다가왔던 상속이라는 그림자를 걷어내고 그 안에 숨겨진 진실들을 하나씩 밝혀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지, 예, 여러분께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상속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자 가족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해법을 여러분과 함께 찾아나가고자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상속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왜 그렇게 막연한 두려움으로 다가오는지 그 시작점부터 함께 들여다볼까요? 많은 분들이 상속이라는 주제 앞에서 고개를 젓곤 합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일, 부자들만의 골치 아픈 문제라고 치부하거나 혹은 너무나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져 아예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일반적이죠. 상속세를 이야기하면 마치 어둡고 복잡한 미로 속에 갇힌 듯한 기분이 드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겁니다. 알 수 없는 법률 용어들, 계산하기도 버거운 세금 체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라는 아픔과 함께 찾아오는 현실적인 부담감까지. 이 모든 것들이 뒤섞여 상속이라는 단어 자체를 더욱 무겁고 두렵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마치 커다란 장막 뒤에 숨겨진 진실처럼 말이에요. 실제로 우리는 상속세에 대해 많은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는 재산이 많아야만 상속세를 낸다는 생각일 겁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산들이 상속세 계산에 포함되면서 평범한 가정에도 생각지도 못한 세금 폭탄이 떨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그저 막연하게 알아서 되겠지, 혹은 나중에 생각하지 뭐라고 미루다가는 소중한 가족에게 큰 짐을 안겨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상속세가 어렵고 두려운 주제로 인식되는 배경에는 바로 이런 우리의 막연한 인식과 오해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눈앞에 놓인 복잡한 세금 서류들을 보며 한숨 쉬는 시니어의 모습이나 상속 관련 기사를 보다가 문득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를 대변하는 장면이 아닐까요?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상속의 그림자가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상속세의 현실을 마주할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상속세라고 하면 고인이 남긴 현금이나 부동산만을 떠올리시곤 하죠. 하지만 상속세는 생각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자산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고인이 생전에 다른 사람 명의로 숨겨둔 자산이나 심지어는 사망하기 십 년 이내에 자녀나 배우자에게 미리 증여했던 재산까지 모두 상속세 계산에 합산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를 사전증여 합산이라고 부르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고 있다가 나중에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명의신탁과 같은 복잡한 상황도 상속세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재산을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등기해 놓는 경우 상속세 조사 과정에서 그 실체가 밝혀지면 엄청난 가산세와 함께 세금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거든요. 갑작스럽게 찾아온 비보 속에서 이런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까지 겹치게 된다면 남겨진 가족들은 더욱 큰 혼란과 고통을 겪게 될 수밖에 없겠죠. 자산 목록을 하나하나 확인하다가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짓거나 복잡한 계산식과 함께 세금 폭탄이라는 자막이 화면을 가득 채우는 장면처럼 상속세의 현실은 때로 우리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오곤 합니다. 세무상담 창구 앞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은 이 문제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현실적인 고민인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속세는 단순히 돈을 내는 것을 넘어 가족들 간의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갑작스런 상속의 현실 앞에서 막막함과 혼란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두려움에만 갇혀 있을 필요는 없죠. 상속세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현명하게 준비하면 오히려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두려움을 기회로 바꿀 지혜, 즉 상속세 부담을 줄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전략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막연했던 걱정들이 해결 가능한 문제로 전환되는 순간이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배우자 상속 공제를 고려해 보시죠. 우리 법은 고인의 배우자가 상속받는 재산에 특별한 혜택을 줍니다. 최소 오억 원부터 최대 삼십억 원까지 세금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중요한 제도죠. 이는 단순히 세금을 줄이는 것을 넘어 남겨진 배우자의 안정적인 삶을 보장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인이 남긴 이십억 원을 배우자가 모두 상속받는다면 이십억 원 전체에 공제가 적용되어 상속세가 크게 줄거나 아예 없을 수도 있죠. 배우자 공제는 상속세 폭탄을 피하는 강력한 안전망이니 상속 계획 시 반드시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은 가업상속 공제입니다. 고인이 중소기업을 운영하셨다면 이 제도는 사업의 지속성과 일자리 보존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복잡한 조건을 충족해야 하지만 최대 오백억 원까지 상속세 부담을 줄이는 큰 혜택이죠. 이는 고인이 평생 일궈온 사업 정신과 가치를 다음 세대가 이어받아 발전시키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가업공제는 까다로운 요건들이 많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하여 미리 준비해야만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고인의 노력이 한순간의 세금 때문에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미리 꼼꼼하게 계획하는 지혜가 필요하죠. 많은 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강력한 절세 전략은 바로 사전 증여입니다. 상속 전에 미리 자녀나 배우자에게 재산을 증여하는 것이죠. 흔히 증여하면 세금 더 많이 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살아생전에 재산을 나누어 증여하면 상속 시점에 한꺼번에 몰리는 세금 부담을 분산시킬 수 있고 증여세 공제 한도를 여러 번 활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없이 배우자에게는 육억 원까지 비과세 증여가 가능하죠. 증여 재산 공제 한도를 꾸준히 활용하면 전체 상속 재산의 상당 부분을 미리 절세하며 이전할 수 있습니다. 큰 재산을 작은 조각들로 나누어 미리 이전함으로써 상속세 누진세율 적용을 피하고 전체 세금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전략인 셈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증여는 빠르면 빠를수록 유리한데요. 증여 후 십 년이 지나면 상속세 계산에 합산되지 않는다는 규정 때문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리 증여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이 현명한 절세의 첫걸음이죠. 미리 준비하는 부지런함이야말로 상속세 절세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이러한 절세 전략들은 단순히 세금을 덜 내는 기술을 넘어섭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지 않고 고인의 뜻을 온전히 지키며 가족 간의 화합을 지켜내는 마지막 배려이자 최고의 선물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죠. 상속 계획은 막연했던 두려움을 해결 가능한 문제로 전환시키는 전환점이자 미래를 설계하는 지혜로운 과정입니다. 전문가와 함께 고민하며 가족들이 미래를 그려보는 시간은 단순한 절세 상담을 넘어 유대감을 더욱 굳건히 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겁니다. 잘 정리된 상속 계획은 재산 분쟁으로 인한 가족 간의 오해와 갈등을 미연에 방지하고 고인이 남기고자 했던 가치와 정신을 다음 세대에 온전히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재산 목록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각자의 몫을 미리 정해둠으로써 고인 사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논쟁의 여지를 없앨 수 있죠. 이는 물질적 유산을 넘어 가족에게 진정한 평화와 사랑을 선물하는 행위입니다. 상속이라는 그림자 속에서 헤매는 대신 지혜로운 계획으로 빛을 찾아가는 여정인 셈입니다. 네, 맞습니다. 상속은 단순한 재산 이전이 아닌 미래를 내다보는 현명한 지혜와 따뜻한 마음이 필요한 여정이죠. 이 여정 속에서 막연한 두려움을 희망으로 바꾸고 가족에게 진정한 평화를 선물할 구체적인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상속세라는 무거운 짐을 현명하게 덜어내고 고인이 남기고자 했던 소중한 가치를 온전히 지켜낼 핵심 절세 전략과 다양한 혜택들을 함께 살펴보실까요? 지금부터 두려움을 기회로 전환할 중요한 실마리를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배우자 상속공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부부 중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배우자의 생활 안정을 보장하고 세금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제도인데요. 최소 오억 원에서 최대 삼십억 원까지 배우자가 상속받는 재산의 세금을 매기지 않는다는 점은 엄청난 혜택이죠. 이 공제는 배우자가 갑작스러운 상실감 속에서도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마련된 안전망과 같습니다. 단순히 세금을 덜 내는 것을 넘어 남겨진 배우자가 안정적인 삶을 이어가도록 돕는 따뜻한 배려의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배우자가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미리 계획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가업을 이어받는 분들에게 가업 상속공제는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특히 주목하셔야 하는데요. 기업의 영속성을 지키고 고용을 유지하며 국가 경제에 기여한다는 큰 의미를 담고 있는 제도입니다. 가업상속공제는 일정 요건을 충족할 경우 최대 육백억 원에 이르는 가업 재산에 대해 상속세를 대폭 감면해주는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는 한 가족의 부를 넘어 수십 년간 일궈온 기업의 역사와 기술, 그리고 수많은 직원의 일자리를 보호하는 사회적 책임까지 아우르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가족 기업을 운영하고 계시다면 이 제도의 세부 요건을 면밀히 검토하여 적극적으로 활용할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오랜 시간 피땀 흘려 일궈온 가업이 상속세 문제로 흔들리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경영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증여 재산 공제 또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절세 전략입니다. 상속이 사후 재산 이전이라면 증여는 살아생전에 미리 재산을 나누어주는 방식인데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증여 재산 공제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십 년마다 일정 금액을 증여하면 세금 없이 재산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상속 시 한꺼번에 발생하는 세금 부담을 분산시키고 자녀들이 미리 자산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을 미리 심어두어 나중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죠. 상속세를 줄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 하나가 이 사전 증여를 계획적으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재산이 많지 않더라도 자녀의 결혼 자금이나 주택 마련 자금 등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미리 조금씩 증여하는 계획을 세워본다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처럼 다양한 절세 전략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계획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순히 법률을 아는 것을 넘어 전문가와 상담하여 가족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맞춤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나 세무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재산 목록을 정확히 파악하고 각 공제 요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죠. 마치 복잡한 미로를 헤쳐나갈 때 숙련된 안내자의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상속 계획 역시 전문가의 지혜를 빌리는 것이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막연했던 상속세의 두려움은 현명한 계획으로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로 전환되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여러분이 상속이라는 그림자 속에서 벗어나 희망의 빛을 마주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결국 상속 계획은 단순히 세금을 덜 내기 위한 기술적 접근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가족에게 불필요한 고통과 분쟁을 주지 않고 고인의 뜻을 온전히 지키며 가족 간의 화합을 굳건히 지켜내는 마지막 배려이자 최고의 선물이라는 깊은 깨달음으로 이어지죠. 잘 짜인 상속 계획은 가족들에게 물질적인 유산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평화와 사랑이라는 값진 유산을 물려주는 셈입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든든한 등대가 길을 안내하듯 상속 계획은 가족의 미래를 밝혀주는 희망의 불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상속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화의 씨앗을 미리 제거하고 고인이 남긴 사랑의 메시지를 다음 세대에 왜곡 없이 전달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상속 계획이 선사하는 궁극적인 이점입니다. 재산이 아무리 많더라도 가족 간의 분쟁이 생긴다면 그 의미가 퇴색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재산 규모와 상관없이 가족 모두가 고인의 뜻을 존중하고 화목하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유산의 가치를 실현하는 길일 겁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상속 계획은 단순히 자산의 안정적인 승계를 넘어 남겨진 가족에게 진정한 평화와 사랑을 선물하는 과정입니다. 복잡한 서류와 세금 계산 너머에는 가족의 행복을 바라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잘 정리된 유언장과 투명한 재산 목록은 가족 간의 오해를 해소하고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존중하게 만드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심어주고 가족 구성원 각자가 안심하고 자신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상속 계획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재의 과제이자 당신의 가족 모두의 행복과 평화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지금 당장 전문가와 상의하고 가족들과 함께 미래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의 유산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남기는 깊은 지혜와 영원한 평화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가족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을 시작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